어, 이스라엘 백성들. 예. 백성들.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이 믿음을 갖기 어려운 환경이다. 우리가 환경이 안 좋아가지고 믿음을 소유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다고요. 근데 그거 절대로 틀린 거예요. 보면은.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왜 이렇게 나는 어렵냐라는 생각을 많이 하죠. 어, 왜 하나님 나에게 응답을 안 주시냐 이런 생각도 하기도 하고. 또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믿음을 갖기에 너무 좋은 환경이었어요. 믿음의 환경. 어, 홍해를 건너고 그리고 만나를 먹고 메추라기를 먹고. 근데 이 좋은 환경 속에서 이 믿음으로 산 것이 아니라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불, 불신앙했다. 불신앙. 특히 원망, 불평. 항상 여러분들이 원망, 불평은 뭐와 관계되어 있냐면은 이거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불만할 때도 하나님이 모세 너한테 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하는 거다. 어, 모세를 세운 지도자를 불평하고 또 원망하고 하는 거죠. 그리고 사무엘에게도 왕을 세워달라고 했을 때 네가 싫은 게 아니라 내가 싫은 거다. 나를 싫어하는 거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자꾸 사람들이 속아요. 무엇이냐면은 이런 환경 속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살 수 있냐. 그게, 그게 속는 거예요. 그게. 어, 환경과 아무 상관없어요. 아무 상관없어. 믿고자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은 거기에 믿음의 역사 일어나는 거라. 그래서 두 번째로, 아니 이 믿음을 알려주는 지도자가 없지 않냐. 어, 내 주변에 믿음을 말하는 사람이 없지 않냐. 음. 돕는 자, 나에게 돕는 자가 없어가지고 우리가 믿음을 갖기 어렵지 않냐. 이 기생 라합에게는 믿음으로 돕는 자가 없었어요. 이름이 거론되지도 않고. 어, 근데 최고의 믿음을 가졌죠. 이 말은 뭐냐면은 누가 나를 도와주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누가 도와주고 믿음이 생기는 거면은 사실상 뭐냐면은 그거는 이 모세처럼 더 훌륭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스라엘에게. 가장 위대한 지도자 모세는 가장 뭐냐면은 불신앙하는 백성들을 만났다고.
이 백성들은. 어, 그래서 모세와 같이 훌륭한 지도자를 만났는데, 만났는데 가장 불신앙 많이 했다니까요. 그래서 어, 내 주변에 돕는 사람이 없어서 믿음이 안 자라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어, 이거는, 이, 이거는 절대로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 기생 라합을 통하여서 붙잡아야 될 부분은, 어, 이는 소문을 듣고, 소문을 듣고 믿음을 가졌다. 그런데 두 번째는 뭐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 조용히 좀 해. 어. 뭐냐면은, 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냐면은, 이거를 직접 체험을 하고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도 안 믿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우리 자꾸 착각하는 그거잖아요. 아니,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보고 사람들이 믿었냐고요. 어, 예수님 보고 안 믿었다니까요, 결론적으로. 어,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부활 얘기하니까 떠났잖아요. 그때 제자들에게 얘기하죠. 너희도 가려느냐. 베드로가 얘기하잖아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어디로 가오리까? 라고. 예수님이 여러분 집에 와도 안 된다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이 직접 오셔 여러분 가르쳐도 여러분 믿음 안 자라요. 어, 이게 결론이야. 어, 그, 그 말은 뭐냐면은 다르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가지려고 하면 믿음을 주신다고요. 어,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니까요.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우리 아이들한테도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찾는 자에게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거기 보면은 여기 히브리서에 보면은 믿음의 사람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사라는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가운데 뭐냐면은 믿었다라는 거예요. 믿음. 그 말은 뭐냐면은 결국에는 응답은 어디에 달려 있냐면은 나에게 달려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알맞도록 우리에게 상황을 다 주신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뭐 하냐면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 요즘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야, 대한민국 살기 힘들다. 헬 조선이다. 뭐 이런 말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이민을 많이 오고 싶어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아시아 사람들이 왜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그 말은 뭐냐면은 부정적으로 보니까 부정적인 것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어, 불평하면은 불평거리로만 밖에 안 보여. 여러분 예수님 만나도 불평한다니까 왜 저 따로 생겼냐는 거야. 성경에 보면 흠모할 게 없다라고 이사야 말씀에 써 있는데 그러면 모세 만나도 불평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아 이스라엘 백성들 저렇게 불평이 많냐. 그게 여러분이고 나예요. 우리라고. 어, 우리라니까요. 우리 체질이 그렇다니까요. 체질이 맨날 원망 불평. 그러니까 맨날 나는 여러분에게 감사거리만 얘기하려고. 있잖아요. 나에게 아무도 믿음을 얘기하는 우리 가족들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든 줄 아냐. 아, 기생 라합 생각해보세요. 기생 라합. 아, 이놈의 부모는, 아, 엄마가 딸이 기생질하면은 가서 머리끄댕이를 잡고 와야 될 거 아니야. 너 집에만 처박혀 있어. 내가 너 다 먹이고 입히고 다 할게. 근데 이 기생 아버지가 아무리 봐도 기생질하는 딸 거 얻어먹고 있는 인생이에요, 이게. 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착각을 한다니까요. 아니, 부모가 우리를 도와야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 호들 말라니까요. 뭐 아내가 잘해야 되고 남편이 잘해야 되고 뭐 그런 얘기를 하들 말라. 그러면은 이게 맹 이게 그 이스라엘 백성 광야에 죽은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이 된다고요. 여기를 이거 바꿔야 돼. 뭘로 바꿔야 되냐면 이게 바꿔야지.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온 가정 가문 살린다. 어, 그 믿음을 가지라고 하나님이 상황을 만들어 준 건데 반대로 깨달으면 어떻게 해요, 보면. 어, 뭐 카톡에 봐. 뭐, 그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뭐 카톡에 이제 뭐 대화 주고받는 거 가운데 뭐, 뭐 하냐, 뭐 나오냐, 저거 나오냐. 근데 남편이 연봉 팔천인데 너무 짜증 난다는 거야. 어, 다른 남편은 이천만 원씩 가져오는데 너무 조금밖에 안 가져온다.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이 남편이 그 부인 집도 그 장인네 집도 해주고 그리고 뭐냐면은 택시 운전에 택시도 사주고 뭐 다 해줬는데 너무 열받아서 다 빼버렸어. <laughs> 그리고 이혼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거지로 전락한 거죠, 보면. 근데 뭐냐면은 아니 왜 그러냐는 거예요. 왜? 왜? 그 보면 그런 거예요. 잘하면서 계속 불평불만한. 그러다 이제 장인이랑 문자 주고 받은 것도 나오는데 더 사위가 화가 난 거지. 화가 나. 그러니까 그냥 끊어, 끊었는데 뭐 그게 나 진짜인지 맞는지 난 잘 모르겠는데 근데 내가 예상되는 게 하나 있다고 보면은 저 사람은 예수님 만나도 불평한다니까. 여러분 예수님 같은 남편 만나도 불평할 거라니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도 불평한 거예요, 사실은. 어, 거기서 불평하는데 그래서 천국 가도 불평할 사람들이니까 지옥 보내잖아요. <laughs> <laughs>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싹 바꿔야 돼. 여러분들이 자녀들한테 자꾸 이게 믿음으로 말하고 감사하고 축복하고 응답하고 기뻐하고 이거를 누리면은, 이게 누리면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계 살리는 응답을 주신다. 무슨 기생이 세계 살렸습니까? 아니 기생의 소문이 전 세계 전, 전해지고 지금도 전해지잖아요. 이거를 듣고 믿음으로 나오는 자는 지금도 살리고 있다니까요. 영원한 응답을 계속 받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핑계대지 말라는 거예요. 상황 가운데 환경이 좋고 상황이 좋고 뭐 이렇게 나를 좀 믿음으로 세워줄 사람 만나고 어, 그런 얘기 하지 말라니까요. 아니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데도 누구한테 또 가르쳐달라 그래. <laughs> 성령, 성령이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겠다는데 또 누구한테 가르쳐달라 그러냐고. 완벽하게 우리에게 지침서 되는 성경도 있는데 성경 읽고 묵상하고 하면 되는데 또 누구한테 가서 또 뭘 배우냐는 거예요. 배우려고 하는 거 누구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하냐는 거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가도 아, 하나님 우리 기생 라합과 같이 어, 온 가문 살리는 주간 되게 해달라. 가문. 그리고 가문은 어떻게 봐야 돼요? 복되게 봐야 돼. 어떻게 복되게 봐야 돼요? 어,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 생각하지 말라니까요. 아들, 딸들이. 대부분 여기서 많이 속는다니까요. 아들, 딸들이 주변이 나에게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 아니 도움 안 되는 게 오히려 더 큰 믿음을 가져야 돼. 큰 믿음을 가질 수 있다니까요. 어, 이 기생 라합이 우리 가족들은 나에게 도움이 하나도 안 돼. 내가 이 기생이라고 했으면 지네가 나를 꺼내야지. 어, 내 거 뜯어먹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니까요. 근데 이 기생 라합은 그걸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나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고, 그리고 나도 이 가나안 땅 가서 이 여리고성은 멸망받을 땅이고 나 가나안 땅 가서 이스라엘 백성이 되고 싶다. 그래서 하나님 얼마나 좋은지 살몬을 갖다 붙여가지고 남편을 만나게 해가지고 예수님 족보에 들어가게 하시잖아요. 어, 아니 여기에 이 이스라엘에 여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어, 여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 메시아 오는 그 일에 헌신하게 하는 축복을 하나님 받게 한다. 아, 두 정탐꾼의 이름은 안 나와 있는데 기생라합은 직업이고 집이고 상황이고 아주 주주절절하게 나와 있는 거는 진짜 사실은 이 가나안 땅의 주역이 여호수아 갈렙, 아, 여호수아 갈렙과 그리고 기생 라합이라. 여러분들이 이거 가지고 가문에 불평하지, 애들이 안 찾아온다 불평하지도 말고, 어, 뭐 하고 원망 불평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아유, 운동하라고 이렇게 뭐 아들이 밥 달라고 하네. 그럼 그럼 되지. 이상 막 편안하 바라보나 막 불평 세리하고 그거 독약 먹고 독약 먹이는 거예요.
<laughs> 독약 먹이는 거예요. 그냥 감사하면서 하나님 하면 하면 되지. 할 수 있으면 하면 되지. 섬기면 되지. 어, 건강하니까 섬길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아프게 하실까? 어, 그 뭐냐면은 속지 말라고요. 불평하지 마. 불평하지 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축복의 기회를 잡으라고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요. 기회를 놓침. 이스라엘 백성 많이 놓쳤잖아요. 놓치지 말고 승리하는 귀한 증인들 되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함께 통성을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 가정 가문 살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시대 세계 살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사들, 또 우리 부모들, 또 우리 후대들, 하나님 이 믿음을 성장시키고 또 하나님 응답과 축복을 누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생 라합과 같이 지역과 민족과 세계 살리는 증인들 되어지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과 우리 주변에 믿음의 사람이 하나도 없어도 속지 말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의지하며 이, 이 하나님 이 기생 라합과 같이 세계 살리는, 이 여리고 살리는, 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참된 힘을 주는 귀한 증인들, 제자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설을 통하여서 가문과 지역과 민족 세계 살릴 줄 믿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기생 라합과 같이 가장 좋은 믿음의 환경으로 보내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가정 가문에 하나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가문에 오는, 예수 그리스도가 가문의 주인 되어지는 응답과 축복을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 이 기생 라합 때문에 두 정탐꾼이 큰 은혜 받고 여호수아와 또 하나님 이 이스라엘 군대가 큰 은혜 받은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불신자 가운데 예비된 자가 또 하나님 우리 때문에 하나님 많은 신자들이 힘을 얻고 많은 교회들이 힘을 얻는 응답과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